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목 분석해드리는 주식슈타인입니다. 자, 오늘 종목 코스모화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모화학 금요일장에는 보합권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만 구천팔백오십 원, 이 오만 원 언저리선에서 계속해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죠. 이 금요일장에도 지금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던 내용들이 이 개인 물량들이 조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 개인들이 제가 이 오만 원 선에서 굉장히 흔들어대고 있는 그런 부분에 당하고 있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뭐 기관, 외국인, 뭐 금융투자 할 것 없이 전부 매수를 하고 있고요. 이 하루뿐만 아니라 지난주에 엄청난 매수를 했습니다. 누가만 팔았다? 개인만 팔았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이제 매수 단가가 기관과 외국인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계속해서 매수가 유입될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만 원 돌파하잖아요. 오만 원이 지금 저항선이에요. 저항선. 저항선인데, 자, 여기서 한번 맞고 내려오고 또 이번에 두 번째죠. 이번에 다시 한번 주가 폭등하잖아요. 오만 원 이제 위에서밖에 놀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게 되고, 이제 이 저항선이 뭘로 바뀐다? 지지선. 지지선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지지선으로 바뀌면은 이제 오만 원 이하로 안 내려온다는 겁니다. 바로 십만 원까지 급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 코스모화학이 뭘 남겨두고 있다? 바로 코스피. 코스피 이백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백에 들어가면은 이제 자금이 더욱더 많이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 연기금까지 더 많은 매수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 유입이 더욱더 많아진다는 거고, 이로 인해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쵸? 그 다음에 유럽 쪽이죠. 유럽 쪽에 이 핵심 원자재법까지 난리가 아닙니다. 자, 이 난리가 아닌 이유 뭡니까? 바로 이 원료 원자재를 구하지 못해서 지금 양극재 회사와 배터리 회사들이 난리인 거예요. 그래서 코스모화학 어떤 회사입니까? 폐배터리 기업이잖아요. 여기서 추출해내는 니켈, 리튬, 코발트, 망간 이 양극활 물질들을 서로 받으려고 줄까지 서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여러분들 매출액이 당연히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주가는 어땠습니까? 별로 올라오지 못했어요. 이만 오천 원대에서 지금 오만 원대까지 딱 여러분들 두 배 올랐는데 백 퍼센트 올랐는데요. 아직까지 멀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에코프로 이런 기업들 어떻습니까? 십만 원대에서 오십만 원까지 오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자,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데 지금 코스모화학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제 시작점. 이제 시작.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해 두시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다음 주 사월부터 나오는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내용과 그 다음에 핵심 원자재법 내용, 그 다음에 이 양극재 계약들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양극재 계약들이 많아지면은 이 양극재 만들 때 원료 필요하잖아요. 이 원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시기에 러브콜이 엄청나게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유럽 쪽 핵심 원자재법이 폐배터리 재활용을 해서 사용해야 되는 이 비중이 점점 늘고 있어요. 리사이클링 비용이 늘고 있다는 얘기인 거고, 우리나라 정부도 세제 혜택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법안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그만큼 코스모화학에 대한 이 매력도가 점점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코스모화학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함께 살펴보겠고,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시기, 주가가 언제부터 다시 폭등할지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이 코스모화학이 이제, 이제 코스피 이백 지수로 편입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제 편입이 되면은 굉장히 많은 돈들이 들어올 거예요. 매수 돈들이. 기관과 외국인들 뭐 펀드 할 것 없이 전부 매수해서 펀드를 만들고 이티에프도 만들고 뭐 기관들도 굉장히 더 많이 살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자, 기존의 코스피보다 코스피 이백에 들어오면은 기존에 십 퍼센트 담았던 물량을 뭐 이십, 삼십 이 정도까지 늘릴 수 있다는 거예요. 퍼센테이지를. 그만큼 매수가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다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이로 인해서 주가 더 많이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이 폐배터리에 대한 신규 공장을 계속해서 또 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신규 공장을 늘리는 이유는 지금 이러한 원료를 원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양극재 회사들, 뭐 엘엔에프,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등등해서 굉장히 큰 기업들, 코스모 신소재도 있죠, 여러분들. 자회사 코스모 신소재도 이러한 양극재에 대한 혜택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 원료로 인해서. 왜냐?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여러분들 미국 내에서 뭐 추출을 해내거나 아니면은 미국 내에서 캐야 돼요. 땅에서. 땅에서 캐거나 아니면은 미국과 무역협정이 되어 있는 이 에프티에이 협정이 되어 있는 이 나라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어떤 거를? 원료를. 대신에 중국산을 사용하면은 안 된다. 자, 이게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골자입니다. 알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에프티에이 협정 되어 있죠, 미국과. 그래서 코스모화학이 폐배터리 기업에서 추출해내는 이러한 원료 물질을 가지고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서 러브콜을 보낸다는 얘기예요. 어, 배터리 회사나 양극재 회사들이. 자, 그렇게 됨으로써 앞으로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낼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 변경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아지는 기업한테 투자가 당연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아직까지도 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 정부도 이 폐배터리 기업 코스모화학에다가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세액공제를 하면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늘어나죠. 돈을 더 많이 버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영업이익으로 뭐 합니까? 코스모화학이 신규 공장 차리는 거예요. 신규 공장. 자, 왜? 여기서 여러분들 리튬, 코발트, 망간, 니켈 이런 거 원료들 추출해낼 수 있는 이 공장을 또 차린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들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시장입니다. 매년 사십 퍼센트씩 늘어나요, 전기차가. 그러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폐배터리들이 사십 퍼센트씩 매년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많은 양들을 소화해내려면은 신규 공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규 공장. 신규 공장에서 다시 원료를 추출해내면은 더 많은 이 양극재 주 원료들이 추출이 되겠죠. 이렇게 됨으로써 순환 경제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더 많은 양극재의 원료들을 뽑아낼 수 있는 코스모화학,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과 이 주가 상승이 동반돼서 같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잠깐 퀴즈 하나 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양극재 회사가 아닌 곳을 찾아내는 퀴즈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에코프로비엠이 있죠. 엘엔에프, 포스코케미칼, 테슬라. 이렇게 일, 이, 삼, 사 중에 양극재, 우리나라 양극재 회사가 아닌 곳은 어디일까요? 라는 이러한 퀴즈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 정답자에게 제가 국내 오 대 증권사 리포트, 자, 브이아이피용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 기관용이고요. 자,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에 기관용과 브이아이피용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자, 이게 적혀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자료고요. 기관용은 여러분들, 자, 어떤 회사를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회사별로 매수할 수 있는 이 시기와 가격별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정답자분들에게 이 브이아이피용과 기관용 리포트를 보내드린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 어디로 보내냐? 여기 보이시죠? 전화번호. 자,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정답 번호 적어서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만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답자 선물, 굉장히 중요한 이 리포트, 어디서도 구하지 못하는 이 브이아이피용 리포트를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증권사 리포트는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이 적혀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 외국계용 리포트는 여러분들 어떠한 회사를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이 매수 가격과 매수 회사 명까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이 중요한 기회를 꼭 잡으시라고 여러분들께 이 퀴즈로 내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여러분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이 밑에 전화번호, 여기 전화번호로 정답 번호 적으셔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료 요거 우리 여러분들께만, 우리 시청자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코스모화학 또 다른 가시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코스모화학이 이 폐배터리에 대한 시장이 굉장히 변경이 되고 있어요. 왜냐? 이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이 지금 폐배터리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의 의존도, 어떤 의존도? 바로 이런 원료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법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더 이상 중국산 원료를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폐배터리 기업들한테 혜택을 주는 거예요. 왜냐? 이 리사이클링을 통해서 나오는 이러한 원료, 자, 이러한 원료들을 가지고 좀 만들어라. 재활용. 왜냐? 이 탄소, 탄소 배출을 줄이고 앞으로도 이 리사이클링과 관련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어, 대응을 많이 하기 위해서 유럽에서 핵심 원자재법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폐배터리 기업 당연히 코스모화학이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시장이 어디까지 커지냐? 지금은 육 조 시장이에요. 육 조. 육 조 시장인데 육백 조까지 커지는 시장입니다. 육 조에서 얼마까지? 육백 조. 딱 백 배 커집니다. 백 배. 자, 그러면 코스모화학도 백 배 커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냥 꿈이 아니라 현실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코스모화학 지금 주가 아직도 올라가려면 멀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만 원 여러분들, 저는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온다는 겁니다. 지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현재 주가는 어느 기관에서 매매하고 외국인들은 어느 외국인에서 매매를 하는지, 이런 평균 단가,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평단가가 중요해요. 평단가. 평단가를 보면은 얘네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건지 매도를 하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자료로 좀 준비를 해놨어요. 자, 여기 보시면 코스모화학 매매 전략 자료라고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자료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이 평단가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요거를 가격별로 가격별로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원료 납품 공급 계약, 자, 원료 계약 저번에 여러분들 장, 뭐 이번 달 초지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 그룹에다가 육백억 원 정도의 이 코발트를 납품을 했죠. 이 계약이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원료 계약 나왔을 때 여러분들 주가 어땠어요? 이때입니다. 상한가 나왔을 때, 이때 요거 육백억 납품했다고 상한가가 갔습니다. 근데 앞으로 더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에다가 앞으로 남아있는 이 원료 계약, 자, 요거 제가 어, 코스모화학에다 전화해서 물어보고 정말 중요한 이 정보를 제가 얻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니까 이 납품 계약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꼭 이 매매 전략 자료 확인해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영상으로 말 못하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이 매매 전략 자료에다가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 직접 보시고 꼭 확인하시고요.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보내는 방법은 코스모화학 할 때 이렇게 화학 화학이라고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오 분 내로 여러분들께 이 매매 전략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코스모화학 오만 원 돌파 후에 십만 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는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돈 버시려면은 코스모화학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수가와 이 매도가대로만 잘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바로 코스모화학 할 때 이 화학이라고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 따뜻한 봄날 이제 사월 다가왔죠. 여러분들 돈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따뜻한 봄날 나들이 가려면은 밥값도 들고 막걸리 값도 들고 옷값도 들어요. 이거 여러분들 돈 벌어서 해야죠. 제가 돈 벌 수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 화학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매매 전략과 함께 제가 매일 아침에 문자로 요 매수가 매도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요것만 받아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문자로 이 코스모화학에 대한 매수가와 매도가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두 글자 코스모화학 할 때 화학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자세한 내용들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꼭 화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돈 많이 벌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워린 버핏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어떤 섹터가 미래에 성장성이 있는지 반드시 분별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 확신이 있는 투자를 할 때는 이러한 불안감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발전하는 산업에는 절대 배신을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을 부려라. 남들이 겁먹고 있을 때가 바로 욕심을 부려도 되는 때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 종목을 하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주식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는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다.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통해서 찾아낸 딱 한 종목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 이차 전지와 관련된 아주 엄청난 종목이고 이차 전지에서 아직 올라가지 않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주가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횡보를 했었고요. 이때 세력들과 이 기관들까지 엄청난 매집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주가를 한번 올린 다음에 개미를 한번 털어냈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 겁니다. 자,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우리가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타점이 왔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한번 살펴보면 전기차와 관련된 종목이고요. 지금 전기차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 현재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매년 일 년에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 있는 종목으로서 앞으로 우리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종목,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저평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에스케이, 그 다음에 삼성, 엘지에서 전부 다 전고체 배터리에 지금 목숨을 걸 정도입니다. 지금 리튬 배터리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이 전고체 배터리인데, 자, 이게 바로 화재의 위험이 전혀 없고요. 엄청나게 오래 쓸 수 있으며 장거리 운행에 굉장히 장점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면서 배터리 시장은 다시 한번 또 폭발 성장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의 핵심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배터리 시장이 또 한번 성장할 때 이 종목이 가장 큰 대장주로 이렇게 움직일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뭐 에스케이, 삼성, 엘지까지 전부 다 이 전고체 시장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전고체에 대한 배터리에 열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화재 위험과 이 주행거리까지 올려주는 전기차 업체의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전고체 시장은 앞으로 배터리 업체 혼자만 해서 완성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이 전고체와 관련된 소재기업 그리고 부품과 장비 업체와 함께 유기적으로 협력해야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발표한 만큼 지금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이 엄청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란 얘기예요. 아직 이차전지 테마에서 전고체와 관련된 종목으로서 앞으로 우리에게 엄청난 수익을 알려줄 수 있는 이 종목, 지금 매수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고요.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제게 빨리 연락을 주셔야 이 종목을 바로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 제가 하나 적어놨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적으셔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이 전고체와 관련된 테마 종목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문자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매수가뿐만 아니라 매도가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분석 자료까지 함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중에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지금 이 개미들까지 한번 다 털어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주가 이제 다시 한번 폭등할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이 전고체와 관련된 꿈의 배터리 종목으로서 우리 여러분들 이 종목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세력 매집을 다 끝내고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종목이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니까요. 꼭 보내주시고 수익들 가득한 이천이십삼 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